아, 236.
2시간 동안 계속 손님들 오셔가지고 퇴근해야 되는데 퇴근도 못하고 있어요.
네. 네.
고기굴림, 고기교자, 국내산을 다 사용하시길래 그게 저는 진짜 마음에 가장 와닿았습니다.
아.
<laughs> 프랜차이즈가 좋은 점은 시스템이 있잖아요. 처음 도전하는 거다 보니까 저 혼자 모든 걸 하기에는 너무 겁도 났고 프랜차이즈로 시스템을 믿고 한번 했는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한 것 같아요.
음.
<laughs> 시스템이 잘 돼 있다 보니까 빠르게 대응해주세요.
음.
빨리 창업할 수 있었고 대표님 만나보시면 아실 거예요. 믿음이 딱 가실 거예요. 네. 아이고. 하시고 그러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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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기 만두집 오픈했다 그래서 찾아왔는데 실례지만 자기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아담만두 거여역점주 김혜숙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떤 일을 하고 계셨을까요?
지금은 손님들한테 서비스로 나가는 단무지 담고 있어요.
엄청 많이 깔아놓으셨, 벌써 소진되셨나봐요.
<laughs> 네.
정신없이 바쁘셨나요 혹시?
주말이라 그런지 손님 좀 많은
그러면 가게 오픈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3일 됐습니다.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목요일날?
네.
그러면 상호명이 아담만두라고 적혀져 있던데 혹시 아담만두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수제 만두집이고요. 국내산으로 재료가 들어와서 그거 보고 마음에 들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떤 만두를 지금 좀 팔고 있을까요?
고기 굴림, 김치 굴림, 비교자, 김치교자, 왕만두 여러 가지.
지금 혼자 운영하고 계신 건가요?
직원분 네.
같이 하고 계시구나. 그럼 여기가 거여역더라고요. 이 근처에 살고 계신 건가요?
10분 거리예요.
여기에 가게를 내시게 된 배경이 있으실까요?
이제 아이들하고 멀리 떨어질 수가 없어서 최대한 집하고 가까운 곳으로.
아, 바로 지하철 근처에 있더라고요. 유동인구도 많고 되게 웨이팅이 많으시던데 여기에 꼭 입점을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좀 역세권 같아 보였고요. 제가 조사 좀 나름 했습니다. 와서 유동인구 많이 관찰하고요.
그럼 이 근처에 만두집이 좀 많이 있는 편인가요?
네.
써서 좀 노려서 이렇게 들어오신 걸까요?
아니에요. 사거리에 다른 만두집 있는데 용기 내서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laughs>
그러면 이제 오픈하신 지 3일밖에 안 되셨지만 손님분들 반응은 어떠세요?
기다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아담만두 아시는 분도 많으시고 여기 동네에 이제 생겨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진짜요? 아, 그러면은 아담만두를 선택하시게 된 좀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제가 좀 의심이 많은 편이라 <laughs> 어디 음식점 가서 중국산 이렇게 막 있으면은 껄끄럽더라고요.
<laughs> 네. 음.
그런 거를 좀 까다롭게 보는 편인데 작년에 인터넷에서 기사를 봤는데 대표님이 나오셨어요.
음.
그 기사 보고 국내산을 다 사용하시길래 그게 저는 진짜 마음에 가장 와닿았습니다. <laughs>
아, 재료를 국내산으로 쓴다는 점이 어필이 많이 되시군요.
네네.
그러면은 창업을 하시게 된 거잖아요. 그럼 이전에도 요식업 창업을 하셨던 거예요?
아니요, 저 처음이에요.
그러면은 카페나 빵집도 있을 테고 고깃집도 있을 테고 여러 가지 업종이 있었을 텐데 만두를 선택하시게 된 이유는 뭐예요?
제가 좋아해서요.
아, 평소에 만두를 좋아하시는구나.
아, 그렇기도 하고 요즘 시대에 맞게 간편식으로 든든하면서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식으로도 좋고 굴림만두 같은 경우에는 밀가루가 전혀 안 들어가고 전분가루에 굴려서 나가거든요.
네. 음. 아. 밀가루가 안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좀 부담감이 좀 덜 하긴 하겠네요.
네.
그러면은 신문 기사를 읽고 바로 대표님께 연락을 드려서 창업을 결정하신 건가요?
네. 아니요. 작년에 읽었는데 고민을 좀 했어요.
네.
불경기잖아요. <laughs> 너무 고민스럽더라고요.
고민에 고민을 거치다가 그러시구나.
네네. 올해 <laughs> 하게 됐습니다.
상담을 받으시면서도 대표님이 좀 괜찮다, 믿고 창업을 해도 되겠다 느낀 부분이 있으실까요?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거에서 끌렸던 것 같아요.
단무지를 지금 이만큼이나 더 많이 했는데 저녁 손님을 지금 대비해서 그럼 이틀 동안 손님분들이 좀 많이 오셨나요?
<laughs> 준비 작업이에요. 제가 처음이라 많이 온 건지 적게 온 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힘들 정도 왔어요.
네. <laughs> 점심은 좀 챙겨 드셨나요?
<laughs> 지금 좀 전에 삼각김밥 하나 먹었습니다.
<gasps> 어쨌거나 이제 창업을 하시면서 창업 비용은 어느 정도 드셨을까요?
<laughs> 건물 세 빼고요. 4천 내외예요.
아, 부동산 비용 제외하고.
네네.
그러면 평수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8평입니다.
실평수로 그럼 8평일까요?
네네.
그럼 여기는 배달 포장 전문점일까요?
네, 테이크아웃 전문입니다.
그러면은 아담만두 창업을 결심을 하시게 된 것 중에 어쩌면 음식을 좀 드셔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어떤 메뉴가 좀 마음에 드셨을까요?
저는 다 맛있던데요. 굴림이 더 끌렸어요.
밀가루 안 들어갔다는 만두.
네네네.
고기랑 김치 중엔 어떤 걸? 고기 쪽이 좀 더 마음에 드셨구나.
매운 걸 잘 못 먹어서 고기가 더 맛있어요.
손님분들은 좀 어떤 걸 많이 찾으세요?
김치보다는 고기를 조금 더 선호하시고요. 교자만두도 좋아하시고 왕만두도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골고루 좀 많이 나가시는 편이네요.
네.
그러면 점주님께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불경기고 창업 결심하기가 참 어렵잖아요.
네.
그래도 창업을 선택하시게 된 이유가 뭐예요?
제가 직장 생활만 하고 아이들 키우고 하다 보니까 다른 새로운 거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자영업에 도전해봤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좀 해보고 싶어서.
경험치고는 좀 네.
손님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laughs>
사실 개인 만두집을 선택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프랜차이즈잖아요. 선택하시고 나서 일하시는 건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프랜차이즈가 좋은 점은 시스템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 도전하는 거다 보니까 저 혼자 모든 걸 하기에는 너무 겁도 났고 그래서 프랜차이즈로 시스템을 믿고 한번 했는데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프랜차이즈로 했는데도 힘이 좀 드니까.
힘드신 이유가 손님이 많으셔서 그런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도 매출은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많이 나오시는 것 같으세요?
그런 것 같아요. 오픈해서 그런지 몰라도 200만 원.
아, 진짜요? 200만 원 내외로?
네.
어쩌면 좀 행복한 고통 아니세요?
네.
수익이 그래도 좀 좋게 나오니까.
네. 그냥 저도 힘들 건데 어쩌면 마음이 더 힘들었을지도 모르는, 차라리 몸이 힘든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 아담만두 슈퍼바이저입니다. 네.
지금 어떤 거 만들고 계세요?
고기 새우 만두 만들고 있어요.
바이저님께서는 왜 오신 거죠?
지금 오픈해가지고 한 3일 정도 도와주러 왔습니다.
원래 그럼 매장 오픈하면은 본사에서 이제 바이저님들이 오시는 편인가요?
다 방문하고 있어요.
그럼 보통 며칠 정도 도와주러 오세요?
한 3일 정도 가지고 도와주고
오늘 점주님께서 오픈한 지 3일째 됐다고 하던데 손님분들 좀 반응 어떤 것 같으세요?
다 맛있다고 하시고 또 오겠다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웨이팅도 엄청 많고 손님분들도 엄청 많더라고요. 많이 바쁘시지 않으셨어요?
계속 <laughs> 만두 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판매하시고 만두 만드시고 계속 반복하고 계신 거예요?
네? 네네.
그러면 아까 점주님께서 굴림만두랑 왕만두랑 교자만두랑 새우만두 막 여러 개 이제 팔고 있다고 얘기하셨는데 어떤 게 지금 제일 많이 나가고 있나요?
교자랑 굴림이 제일 많이 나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오픈 때 3일 정도 오셔서 도와주시잖아요. 그럼 점주님들은 만두 빚는 법이라든지 운영 어떻게 하는지 교육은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
네. 오픈하시기 전에 본사 직영점에서 3일 정도 오셔서 교육받고 오픈하시고서 와서 또 3일 정도 또 도와드리니까
오픈 전에 교육을 본점 가서 받으시지만 오픈하고 나서도 바이저님들이 굳이 꼭 오시는 이유가 또 있을까요?
점주님의 애로사항들이나 또 시행착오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봐드리려고.
근데 바이저님 지금은 이제 새우 교자만두 이제 싸고 계시잖아요. 근데 아까 점주님께서 밀가루 없는 굴림만두나 이런 것도 다 얘기를 하셨는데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게 김치 굴림만두고요.
요게 그 밀가루 없는 굴림만두인 거예요?
네, 얘가 고기 굴림만두. 이거는 갈비 굴림만두.
아, 갈비 맛도 있는 거예요?
똑같이 감자전분. 네네.
요거는 근데 8개밖에 없는데
얘가 얘네보다 중량이 좀 많이 나가가지고.
이게 조금 크기가 더 크네요 보니까. 그래서 요건 8개인 거예요?
네네.
혹시 왕만두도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왕만두도.
아, 이렇게 이것도 그럼 고기랑 김치가 있는 거죠?
네네.
여기 온 김에 궁금한 게 이게 찜기들이 있잖아요.
네.
그럼 만두는 어느 정도 찌는 거예요?
3분 정도 찌신다고 보시면 돼요.
한 판당 3분?
한 판당 3분.
근데 제가 아까 봤을 때는 판이 되게 여러 개 올라와 있었는데 동일하게 다 3분씩 찌시는 거예요?
너무 많이 올라간다 싶으면 5초에서 10초 정도 늘려가지고 찌시면 됩니다.
아, 지금 옆에서 열심히 점주님이 이제 포장하고 계시긴 한데 아담만두는 지금 만두를 만들고 나서 바로바로 쪄서 손님들에게 드리시는 편이에요?
왕만두 같이 초벌이 필요한 거 빼고는 바로바로 나갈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궁금했던 게 만두피라든지 만두소도 직접 만드신 건가요? 아까 수제만두집이라 그러셔서
소랑 피는 본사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점주님께서는 오시면 그냥 만두만 빚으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메뉴 가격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전 메뉴 다 6,000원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보세요. 고기 두 개 주세요. 새로 세 개요. 지금까지 추가했어요.
근데 아까 점주님께서 오픈하신 지 3일차지만 매출이 한 200 내외로 나오셨다고 하거든요? 말로만 들으면 사실 거짓말일 수도 있잖아요. 현황 같은 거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지금 오늘이 9월 20일인데 어제가 그럼 193만원, 아까 200 내외 나왔다고 하셨는데
카드 연결이 있게 돼가지고 계좌이체로 받은 10만 원이 있습니다.
그럼 200 내외 하자마자 그럼 달성하신 거네요.
네.
그러면은 점주님도 오픈하신 지 얼마 안 됐고 했지만 여러 매장 오픈을 많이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점주님들이 가장 좀 어려워하시거나 궁금해하신 점들이 있을까요?
손님이 많이 몰렸을 때 주문을 어떻게 빨리 쳐내야 되지라는 생각이 많아가지고 그때 옆에서 같이 캐치해서 도와주면서 요령껏 알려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밖에 보면은 날이 많이 어두워졌는데 지금까지 현 매출은 어느 정도예요?
한 160 정도 나오는데 마감 때까지 보면 200은 예상합니다. 고기 새우 하나, 김치 왕만두 하나 서비스 드릴게요. 고기 왕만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만두 사러 오신 건가요?
네네.
여기 근처에 사시는 거예요?
이쪽에 지하철역에서 내려 가지고 가는 길에 원래 만두 가게가 없었는데 지나가다 보니까 며칠 전에 오픈했길래 먹어봤거든요.
어쩌다가 방문하시게 된 거예요?
맛있어 가지고 또 사러 왔습니다.
어떤 거 주문하셨을까요?
고기 굴림하고 새우 교자 그렇게 주문했습니다. 전에는 김치만두 위주로 주문을 했었고요. 요번에는 이제 고기만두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고기만두로 주문을 했어요.
재방문하신 건가요?
네네.
맛이 어떠셨어요?
굴림만두 같은 경우는 밀가루가 없어서 그런지 맛있었고요. 소화도 잘 되는 것 같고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포장 이제 나오면 이제 집에 가서 드시려고.
애들 줬는데 애들이 너무 잘 먹어가지고 조만간 또 올 것 같아요. 애들이 너무 잘 먹어요.
가성비는 괜찮으신 것 같으세요?
다른 만두집에 비해 가지고 뭐 비슷한 수준인 것 같기는 해요. 이왕이면 맛있는 거 먹는 게 나아서 또 방문하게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맛있으면 한번 또 방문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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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자.
바이저님, 지금 190만 원이거든요? 시간이 7시인데 곧 있으면 200만 원 찍을 것 같은데 아까 예상하셨잖아요.
거뜬하네요.
예언자 아니세요?
네.
<laughs> 어우, 여기.
네, 김치새우 드릴게요.
바이저님, 아까 엄청 만두가 많았는데 지금 빠른 속도로 주문을 쳐냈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손님이 많은데 손님이 많은 이유는 상권에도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여기가 어떤 상권이길래 이렇게 손님이 많은 거예요?
주변에 주거단지랑 병원이 많아가지고.
지하철역도 바로 앞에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시면서 많이 오시겠네요.
네. 그쵸.
바이저님, 지금 시간이 9시가 다 돼서 이제 곧 마감하는 시간인데 지금 매출은 얼마나 나왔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 236. 아까 한 7시에 한 200 나오지 않았어요?
2시간 동안 계속 손님들 오셔가지고 퇴근해야 되는데 퇴근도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최고 매출 찍은 거네요, 지금 3일 만에.
네네.
그럼 이제 곧 퇴근하셔야죠. 네, 그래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점주님, 너무 <laughs> 정신이 없어 보이시는 것 같아서 아까 보니까 엊그제보다 더 훨씬 더 많이 나오셨는데 어제가 지금 오늘 정신없이 보내셨잖아요.
네.
촬영 소감 어떠세요?
정신이 하나도 없고요. <laughs> 정신이 혼미한데.
사실 인터뷰하실 지금 너무 겨를도 없으실 것 같은데 앞으로의 목표가 좀 있다면?
네. 목표라면 지금처럼 맛있게 깨끗하게 정직하게 앞으로 쭉 판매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많이 찾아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예비 창업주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아담만두에 좀 관심이 있으신 그분들에게 좀 해주실 말씀이 있을까요?
제가 급하게 막 창업을 했거든요. 진짜 고민했지만 고민하고 나서는 결단 내리면 빠르게 진행하는 편이라 <laughs> 그런데도 저는 좀 빨리 한 편이에요. 시스템이 잘 돼 있다 보니까 빠르게 대응해주세요. 빨리 창업할 수 있었고 제가 열심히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그래도 전화하면은 상담 받아보시면 그래도 일사천리로 잘 진행될 것 같나요?
네네. 대표님 만나보시면 아실 거예요. 믿음이 딱 가실 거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촬영 너무 고생하셨고 지금 뒤에도 손님분이 너무 많으셔서 얼른 들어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